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마이너스 금리를 쓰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일본은 30년 동안 디플레이션을 겪어봤기 때문에 이 30년 동안 이어왔었던 저금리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해요. 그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. 일본의 금리가 어떠냐면은 마이너스 0.1%예요. 근데 지금 미국 금리는 어떠냐면 미국은 금리를 빠르게 올렸거든요. 5%가 넘게 올라갔어요. 그리고 일본의 10년짜리 금리는 0% 수준인데 미국의 10년짜리 국채 금리는 3.9% 수준 돼요. 금리 차이가 되게 벌어졌잖아요. 요때를 보세요. 차이가 얼마 안 나 보이죠. 근데 일본 금리는 여기서 거의 오른 게 없어요. 이게 2020년도 코로나 때거든요. 근데 미국 금리는 어떻죠? 으악 됐죠. 이 둘의 갭이 굉장히 커 보이지 않나요? 그러면 미국 금리를 더 많이 준대요. 그럼 엔을 팔고 달러를 사서 으악 이동을 하겠죠. 엔화가 약세를 보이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일본 엔화가 이제 약세를 보이는 이유, 금리 차에서 확인을 할 수 있다.